오,
아,
잘하네요.
리치 잘한다.
리치. 이야, 우와!
오,
이야, 우와!
리치 신났어?
리치. 이야!
와,
역시 대단합니다. 우리 김리치 선수. 자, 이야! 리치. 자, 예. 자, 와. 리치. 와, 잘했어요.
와,
오, 리치 왜 이렇게 잘해요? 공놀이. 공잡기 선수예요. 와. 리치. 자, 우와.
와, 잘한다, 리치야.
잘한다. 리치, 야, 야. 우와. 오, 잘해요. 김리치 아빠한테도 잘 갖다 준다. 정신 집중하고. 하나, 둘, 셋. 서커스. 예. 잘했어요, 김리치. 자, 와. 리치 잘했어요. 자, 한 번만 더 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이야. 야, 돌고래 묘기예요, 진짜. 리치, 한 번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? 리치, 한 번만 더 주세요. 묘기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. 앉으세요. 자, 하나, 둘, 셋. 돌고래, 이야. 천재 리치. 지금 여러분들은 돌고래 쇼에 버금가는 리치 쇼를 보고 계십니다. 리치. 자, 하나, 둘, 셋. 예. 리치 돌고래 쇼. 하나, 둘, 셋. 와! 센스 good! 리치. 와우. 회심의 울림. 리치 주세요. 한 번만 더 할까요? 앉으세요. 하나, 둘, 자, 리치. 셋! 우와! 너무 잘했어요. 하나, 둘, 셋! 와! 리치. <laughs> 정말 대단해요.
리치 잘했어.
리치, 짱입니다. 그대는 짱. 자, 한 번만 더 주세요. 리치 한 번만 더 하자. 리치, 한 번만 더 하자.
아니야.
돌고래 쇼. 리치? 리치 한 번만 더 하죠. 리치, 한 번만 더 하죠. 자, 자, 하나, 둘, 셋. 오, 공중제비. 이번 니도 만족하지 않잖아. 그지? 만족 안 해서 한 번만 더 줘야지. 네. 하나, 둘, 셋. 오, 짱!